안녕하십니까, 윤쌤입니다. 폐업지원금에 대한 내용 두 가지 크게 바뀐 게 있어서 이렇게 긴급 공지하게 되었습니다. 2024년 전직장려수당의 신청이 마감되었고요. 25년 철거비지원 400만원이 확정되었습니다. 이 두 가지 소식 아주 간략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 공지가 떴는데요. 두 가지 내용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직장려수당 신청 마감 안내입니다. 2024년 사업 예산이 소진되어서요. 전직장려수당 신청을 마감한다고 떴습니다. 마감 일시가 어제 10월 11일 금요일 18시까지였고요. 마감 이후 금년도 전직장려수당 추가 신청이 불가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감 이전 신청을 완료한 경우에는 순차적으로 검토 후에 지급 처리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전직장려수당 신청 재개는 25년 희망리턴 패키지 사업 공고 이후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업 개편에 따라서 지원 요건 등 세부 내용은 변경될 수 있다고 하고요. 24년도 사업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공지가 떴습니다. 다음은 25년 철거비지원 금액 확대 안내에 대한 내용입니다. 25년 철거비 지원은 최대 400만원 한도로 확대 지원된다고 하고요. 자세한 내용은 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요. 25년 신청분부터 적용입니다. 그러니까 24년 12월 31일 날 신청하면 안 되겠죠. 2024년 12월에 신청하시고 2025년에 철거를 한다든지 폐업을 한다든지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니까요. 25년 신청분부터 적용된다는 걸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24년에 전직장려수당 신청이 마감이 되었고요. 25년에 철거비지원 400만원 확정된 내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렸습니다. 건강과 미소는 돈 안 드는 최고의 마케팅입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